11월 8일 수요일입니다.
288.
288장 시작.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4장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육의 신앙이 아닌 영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충만하여서 성령의 힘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오늘 우리 정태가 또 면접시험을 봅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성태에게 그 회사에게 하나님의 빛이 가득 임하게 하여 주셔서 정태가 그 회사에서 꼭 필요한 일꾼으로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고 꼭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